네, 안녕하세요. 이태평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사실 조금 장기 프로젝트인데요. 과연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서 슈무액을 받은 상태로 베히모스까지 얼마나 걸릴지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미 로스트아크를 2년을 넘게 했고 돈도 꽤 많이 쓴 상태란 말이에요. 이런 사람이 과연 새로운 계정을 파서 베히모스까지 올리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지, 또 성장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뭐가 있는지 파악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과금 같은 경우는 거의 무과금으로 진행을 할 텐데 아크패스 정도는 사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카드 같은 경우는 최대한 돈을 안 쓰고 모을 예정이긴 한데 성장에 비해서 카드 모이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 싶으면은 카드 패키지 정도는 살 의향이 있긴 합니다. 아예 무과금으로 진행하기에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기본적인 약간의 과금 정도만 할 예정입니다. 사실 키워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정말 이게 막막하거든요. 내실도 다시 해야 되고 카드도 다시 모아야 되고 레벨도 다시 올려야 되는데 그래도 베히모스 보낼 때까지는 정말 열심히 키울 예정이고요. 본캐 숙제를 안 빼는 한이 있더라도 이 캐릭터만큼은 무조건 베히모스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유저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 그리고 계정을 하나 더 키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라이브로 송출할 예정이니까요. 관심 한 번씩만 가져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첫째 날은 일단 신규 계정을 만들고 바로 볼다이크 패스를 적용시켜 주었습니다. 볼다이크 패스를 적용시키고 아이템을 장착하니까 바로 아이템 레벨이 1520이 되었고요. 그리고 바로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까지 적용시켜 주었습니다. 막상 처음부터 하려고 하니까 이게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내실 익스프레스라고 불리는 아크라시아 투어 퀘스트부터 진행을 해주었는데요. 제가 로아를 시작했을 때만 하더라도 오르페우스의 별을 얻기 위해서 비타민 섬도 돌고 혼돈의 사선도 돌고 섬의 마음도 20개를 얻기 위해 정말 고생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내실 익스프레스가 생기면서 확실히 너무나 편해졌더라고요. 가이드에서 시키는 대로 퀘스트를 완료만 해줬더니 4단계까지 전부 완료하는데 대략 2시간 정도면 되더라고요. 내실 익스프레스를 완료하게 되면 각종 룬과 어느 정도의 스킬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도 스킬 포인트를 전부 주는 건 아니라서 몇 개는 따로 진행을 해줘야 하더라고요. Alt D를 누르면 아이템 사전을 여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스킬 포인트라고 검색을 하시면 내가 아직 얻지 못한 스킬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남아있는 스킬 포인트가 거인의 심장, 타워 오브 데스티니, 지혜의 섬 평판, 파푸니카 모험에서 이그네아 증표인데 일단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있는 파푸니카 모험에서 80%부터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 전에 오늘의 모험섬 중에 쌀섬이 있더라고요. 쌀섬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프로키온의 나침반을 누르시게 되면 오늘의 모험섬이 뜨게 되는데요. 가끔 이렇게 모험섬 보상에 골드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에 맞춰서 모험섬에 들어가 미션을 클리어하시게 되면 이렇게 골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죠. 그렇게 받은 800골드로 파푸니카 모험에서 달성에 필요한 수집품을 경매장에서 몇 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 사지를 못하고 700골드 가까이 탕진해버렸습니다.
그렇게 80% 달성을 잠시 미뤄두기로 하고 1520레벨에 맞는 카오스 던전을 돌았고 스킬룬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로스트아크에는 꼭 필수적으로 얻어야 하는 스킬룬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풍요룬과 질풍룬이 있죠. 질풍룬은 가디언 토벌을 도시게 되면 일정 확률로 룬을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 하루에 한 번만 얻을 수 있는 가디언 토벌 영혼 수집을 하지 않더라도 잡기만 하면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디언 토벌을 무한으로 잡아 질풍룬을 획득하는 것을 질풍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웅 질풍룬을 얻기 위해 가디언 토벌을 돌았는데 이게 10마리를 넘게 잡아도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실수로 누른 가디언 토벌 영혼 수확에서 영웅 질풍룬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영웅 질풍룬은 얼떨결에 완료. 그리고 볼다이크 패스를 써서 그런 건지 시작할 때 크리스탈 150개를 주더라고요. 이걸로 부족한 카드 보관함 확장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원정대 레벨업으로 받은 크리스탈 50개로 펫 옵션 효과를 바꿔주었는데요. 쿠폰으로 받은 펫 지원 효과를 활성화시키게 되면 펫으로 추가 능력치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 이걸 내가 사용하는 특성에 맞게 교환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저는 신속 기반으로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 옵션을 신속으로 바꿔주어야 합니다. 교환은 각 마을에 있는 펫 관리 NPC에게 바꿀 수 있으며 바꾸는 데 드는 비용은 크리스탈 7개입니다. 각 특성 옵션의 최대치는 160, 이걸 랜덤으로 돌려서 저는 신속 160이 나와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크리스탈 50개로 돌려보았는데 치명 160, 특화 160은 떴지만 정작 필요한 신속 160은 뜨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쉬움을 남긴 채 지금은 딱히 필요없는 치명 160과 특화 160만 챙기게 되었죠. 그리고 슈모익으로 주는 카드로 알고 보면 카드 세트를 성장을 시켜서 알고 보면 12각을 만들어 주었고요. 슈모익과 쿠폰으로 주는 재료를 써서 아이템 레벨을 1530을 만들면서 1일차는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2일차는 시작하자마자 지혜의 섬 의뢰부터 완료를 해줬는데요. 스킬 포인트를 얻기 위해서는 지혜의 섬 평판을 무조건 해줘야 합니다. Alt J를 눌러서 F9 의뢰를 열고 평판 현황에서 스킬 포인트를 검색하시면 지혜의 섬 퀘스트가 뜨게 되는데요. 이걸 대략 2주 동안 완료를 해주셔야 스킬 포인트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퀘스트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금방 끝나니 꼭 매일 해주세요. 그렇게 퀘스트를 끝내고 카오스 던전을 빠르게 돌아주었고 그리고 맵을 열어서 떠돌이 상인을 확인해봤는데 웨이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웨이를 사러 애니치 섬으로 달려갔습니다. 신규 유저분들은 매일 오전 오후 4시와 10시에 출연하는 떠돌이 상인을 체크해 주셔야 되는데요. 떠상은 5시간 30분 동안 출연하며 각종 호감도 아이템과 카드 등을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매일 내가 직접 확인하는 건 힘들잖아요. 그래서 클로아 사이트에서 알림 설정을 해두실 수도 있고 로스트아크 디스코드 채널에서 내가 원하는 카드를 알림 설정을 해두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하지 못한 질풍런을 다시 시작했는데요. 전설 질풍룬은 정화 6단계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데스칼루다를 잡기로 했죠. 시청자분의 도움으로 좀 더 빠르게 데스칼루다를 잡을 수가 있었는데 이게 문제가 25마리를 잡아도 질풍룬이 안 나오더라고요. 심지어 같이 돌았던 파티원분도 안 나오셨어요. 그래서 한우마트를 잡다 보면 언젠가는 나오겠지라는 마음으로 일단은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돈이 모자라서 하지 못했던 파푸니카 모험에서를 요리를 먹는 것으로 80%를 완료하게 되어 스킬 포인트를 획득하게 되었고요. 현재 이벤트 상점으로 얻을 수 있는 amulet과 쿠폰으로 주는 amulet으로 tripod를 찍어 주었습니다. Amulet은 스킬에 있는 tripod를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이걸 강화하게 되면 스킬이 정말 많이 강해지기 때문에 무조건 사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총 tripod를 강화할 수 있는 건 18개인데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amulet은 6개이기 때문에 주력의 스킬을 골라 강화를 해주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강해졌다고 생각이 들어서 클리어 메달을 획득하기 위해 싱글모드 발탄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쿠쿠세이튼, 하드 아브레슈드, 노멀 카양겔을 갈 예정이라 여기서는 골드 획득을 체크하지 않았습니다. 발탄을 정말 오랜만에 하는 거라 잘 돌 수 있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오, 잠깐만, 잠깐만! 아! 도끼 안전. 아! 아니 뭐야! 아니, 도끼 안전 아니에요? 쉽게 발탄 싱글 모드를 클리어를 하고 얻은 클리어 메달로 amulet 3개를 추가로 구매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한층 강해진 모습으로 비아케스 싱글 모드를 try하게 되었죠. 비아케스 역시 싱글 모드 난이도는 굉장히 쉬운 편이었습니다.
검. <laughs>
어렵지 않게 클리어를 하고 다음은 파티로 쿠쿠 트라이팟에 가기 위해 악세를 바꿔주기로 하는데요. 현재 악세는 공짜로 주는 악세이기 때문에 특성 수치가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싱글 모드로 돌면서 얻은 품질 높은 악세들로 바꿔주었고 아직 얻지 못한 부위는 경매장에서 약간의 골드를 주고 구매하였습니다. 그리고 쿠쿠 트라이팟을 만들어서 출발하게 되었는데요. 역시나 첫 번째 뉴비 절단기로 불리는 쿠쿠 세이튼은 쉽지 않았습니다.
뭐, 어디라는 거야? 어디라는 거야? 아, 여기라는 건가? 어디라는 거야? 아, 까비, 까비. 근데 큰일 났다, 이거. 이거 다 변했어요. 어? 아이고, 변하셨는데? 아이고야. 어라?
큰일 났는데요, 이거는? <laughs> 이건 리트가 빠르겠는데? 이거 빠르게 리트 가시죠?
오. 와, 이거 좀 힘든데? 아! 저도 걸렸어요.
그렇게 3시간에 걸쳐서 어렵게 쿠쿠를 클리어하게 되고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힘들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쿠쿠를 클리어하고 얻은 클리어 메달로 명파를 구매하여 강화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벤트 상점에서 재료도 다 사고 이리저리 영혼까지 끌어모아 강화를 했지만 운이 개같이 없는 리캐릭은 1540은 힘들더라고요. 명파도 부족하기에 1540은 잠시 미뤄두기로 하고 배럭을 하나 육성시키기 위해 스토리 익스프레스를 진행하기로 결심합니다. 사실 스익은 제가 모코코 시절에도 한번 하고 난 후에 정말 다시는 안 한다고 마음먹은 게 스익이거든요. 근데 어쩌겠어요. 다시 모코코가 되었으니 스익으로 배럭을 만들어야죠. 그래서 도화구를 하나 키우려고 아이디를 정하는데 아가 태평을 누가 이미 쓰더라고요? 그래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태평원 아가로 스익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와, 근데 정말 오랜만에 하는 스익인데 벌써부터 앞길이 캄캄하더라고요. 그래도 어찌어찌 유디아까지 스토리를 밀고 2일차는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3일차에도 카던을 빠르게 돌아주고 어제 쿠쿠를 돌아서 얻은 골드로 크리스탈 100개를 사주었습니다. 모코코가 무슨 크리스탈을 사냐고요? 펫 옵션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래도 100개 정도면 신속 그곱이 뜨지 않을까 해서 나름 도박을 한 건데 그곱은 무슨 중상급도 안 뜨더라고요. 그래도 일단은 신속 100으로 만족하기로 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1540까지 무기가 한 부위 남았는데 명파를 수급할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까지 명파를 끌어모으기 위해 목토 1월만 갈 수 있는 카오스 게이트를 갔는데 운이 좋게 히든까지 떠서 나온 명파 주머니를 거래소에 팔았습니다. 그리고 한 주에 한 번만 갈 수 있는 도전 어비스 던전을 클리어해줬고요. 그래도 부족하길래 타워까지 진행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얻은 명파로 무기 강화를 진행해 주었고 다행히도 강화가 성공하여 1540이 되었습니다.
아유, 지긋지긋하네 진짜. 씨.
겸사겸사 슈모익으로 받은 혼돈의 돌로 품질 업그레이드를 눌러주었는데요.
10번 안에 품질 70 이상 갈 확률 100%. 나이스! 이게 뜬다고? 이게 90이 된다고?
네, 그렇게 무기는 보품에 입성을 했고 먼 미래를 보면 물린 거긴 하지만 뭐 그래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알고 보면 카드를 18각으로 만들어주고 아브레슈드 하드 1, 2, 노멀 3 try pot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워낙 너프를 많이 먹은 아브레슈드라서 그런지 try인데도 원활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오케이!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 여기 니나브로 쓴다면? 설마 진짜 깨나? 니나브? 이거, 오! 아, 잠깐만. 나잖아. 나잖아. 아니, 나. <laughs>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거 내가 늦었다. 나 멍 때리다가. 아, 이거 제가.
그렇게 쉽게 hard 1, 2, normal 3관문을 클리어하게 되고 바로 4관문 try까지 가게 되었는데요. 노멀이 워낙 쉬워지기도 했고 레벨 높으신 분들이 꽤 있으셔서 try인데도 그냥 딜찍으로 깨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4관문도 손쉽게 클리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골드를 약간 더 수급하고자 고고학 도구를 만들어서 엘가시아에서 고고학도 진행해 주었습니다. 예전과 다르게 시즌3의 고고학은 굳이 미니게임이 없더라도 돈이 꽤 벌리게 되더라고요. 생기 1만원 녹여서 1600원을 수급하고 그렇게 번 돈으로 강화를 진행해 주었습니다. 1546을 만들어주고 바로 카한계 normal try를 가게 되었는데 이번 카한계 노멀은 아예 1540들로 진행을 했는데요. 땅랩들이라서 그런지 딜이 조금 안 밀리더라고요.
네, 안돼. 50초. 어떻게 안 되니? 아, 너무 아쉽다. 아, 이게 한 줄 반.
그리고 두 번째 뉴비 절단기 라우레일은 역시나 만만치 않았습니다.
수라님 하나 못 드셨어요. 하나인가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아이고야. 깼어요! 나이스! <laughs>
2시간에 걸쳐서 카한계 try를 성공하고 클리어 메달로 명파를 전부 사서 다시 강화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영혼까지 다 끌어모아서 결국 1550을 3일 만에 달성하게 되죠. 그렇게 마지막으로 떠상을 한 바퀴 돌아주고 3일차는 마무리가 됩니다. 이거 과연 1640까지 올릴 수가 있을까요? 베히모스 갈 수 있는 거 맞겠죠? <laughs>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생방송 놀러오시면 어떤 질문이든 다 답해드릴 테니 한 번씩만 놀러와주세요. 꼭이요.